예, 안녕하세요. 산속의 일상입니다. 아, 오늘도 어, 산행에 나섰고요. 오늘은 이제 다른 지역 쪽으로 돌아오긴 했는데, 어, 깔딱고개를 하나를 넘고, 어, 이쪽, 저, 경사가 굉장히 심한, 어, 이쪽은 이제 적벽 쪽, 저쪽으로 가면 이제 점점 더 가깝긴 하거든요. 이제, 어, 안전하게 산을 타가지고, 어, 어떤 이제 삼이나 어떤 약초들이 많이 자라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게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작약꽃은 뭐 언제나 봐도 예쁘네요. 아, 아, 근데 이게, 어, 그리 가히, 가히 오래 버티질 못해가지고 꽃이 피면은, 어, 금방 이게 사라지더라고요. 아, 올해도 예쁜 작약꽃을 보고 갑니다. 아, 그러면은, 아, 천천히 더 살펴보고, 어, 좋은 소식이 있으면, 아, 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 이런 이제, 어, 굉장히 이제, 아, 급경사고요. 이 우쪽이 바로, 어, 절벽이거든요. 쭉. 아, 오늘 제가 이쪽으로 타고 싶어 했던 건, 이제 예전에 진짜 좋은 삼을 여기서 캤는데, 오늘 드디어 또 하나를 봤습니다. 아, 지금 뭐, 아, 사구고요. 사구인데, 어, 여기 삼들은 제가 보장을 하는데, 아, 여태껏 진짜, 아, 종꽃만 나왔거든요. 아, 그런데 모르겠어요. 한번, 어, 제가 이제 자리를 잡고 너무 급경사다 보니까 이제 채심하는 장면을, 어, 한번 보여드리도, 보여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잠시 후에 뵐게요. 오, 참. 여기 이게, 아, 어, 잡미가 여 위에까지 지금 올라가 있거든요. 어, 그냥 막 파헤치면은 이제 잡미가 다 끊어지니까.
어, 내두가리를 한 번, 두 번, 아, 세 번, 세 번 정도, 네 번 정도, 지금 현재 보이는 거는 정확히 내두가리 한 게 세 번이 보이고요. 아, 그래도 수령 좀 됐고, 아, 좋은 삶을 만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아, 예쁜 더덕이 있네요. 예쁜 더덕이 있고, 이런 이제, 아, 급경사 굉장히 이제 저 앞으로도 이제 다 절벽이거든요. 이게, 어, 보이시면은 이쪽이 다 밑으로 절벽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저기 뿌리 식물 같은 경우는, 어, 경우는 이쪽에 굉장히, 어, 뿌리가 발달됐고, 이제 고생해서 자라, 저, 어, 자라서 그런지, 아, 아주, 어, 굉장히 좋아요. 아, 이제 저쪽으로 계속 올라가야 되고, 아, 어, 여기도, 어, 작약이 있네요. 어, 아, 어, 신기하네요, 이게. 어, 저 안쪽으로도 뭐가 있는데, 아, 아, 삼을 발견했고요. 어, 여기, 아, 사구가 하나 있고요. 이쪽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산 정상이거든요. 정상에서 이제, 어, 한 삼십 미터 정도 내려왔는데, 어, 내려가다 이렇게 우연히 아무 이제, 어, 풀도 이제 거의 없고 그러니 이게 바로 보이긴 하는데요. 어, 사구삼을 하나 봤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자삼이 있습니다. 어, 자삼, 여기 각구삼이 있고요. 어, 한번 확인을 더 해보고, 어, 좋은 삼이나 뭐 다른 저희 영상거리가 나오게 되면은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한, 한 두 시간 반 이상을 한번 걸어 산을 계속 돌고 있는데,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환경이, 어, 이런 이제 마른 골짜기거든요. 이제 마른 골짜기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행길 이제 생각 중이라서 <laughs> 그쪽으로 갈까 이렇게 하다, 어, 유심히 안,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게 보이네요. 어, 여기도 사고, 여기 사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구짜리가 하나 있고요. 어, 일단은 이제 내두를 이제 좀 확인을 해보고, 어, 괜찮으면은 채심을 하고, 어, 아니면 그냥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아, 잠시 후에 이제 올라, 계속 이제 올라가야 되니까 올라가다 이제 더 좋은 이제, 어, 삼이 있거나 그러면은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 있는 삼들은 여기를 보시면은, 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내두거든요. 근데 내두가리를, 내두가리를 한 세 번, 네 번 정도는 했네요. 근데 아우, 아유, 바위에 찡겨가지고 약간 성장을 못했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여기, 어, 아주 오래간만에, 예, 곰보버섯을 만났습니다. 아, 이 곰보버섯이, 어, 아, 굉장히 뭐 귀하고 뭐 가격대도 뭐 좀 나간다는 것 같은데, 어, 그건 저는 잘 모르겠고, 어, 가끔씩 이제 곰보버섯을 보거든요. 근데 제가 보는 거는 뭐 한두 개 정도 뿐이고, 여기도 있고, 아, 이게 좀 약간 경사도, 경사가 좀 져가지고, 어휴. 아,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이게 고무버섯이 쌍으로 나, 쌍으로 올라오네요. 어휴. 아, 이제 지금, 어, 하얀, 하얀길이고요. 어, 여러 삼을 보았고, 어, 좋은 삼도 보았습니다. 아, 어린 삼도 이제 개체수가 꽤 되고요. 아, 오늘은 뭐 그렇게 <laughs> 힘들진 않았는데, 어, 걷는 걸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laughs> 아직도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더 내려가야지, 어, 이제 목적지에 도착하기 때문에, 어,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아, 아, 그러면은, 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